더불어민주당 쿠팡 바로잡기 태스크포스 출범이 2월 2일로 순연됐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갑작스런 관세 인상 조치를 두고 쿠팡 문제가 원인으로 언급되고 있는 만큼 이후 전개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머니투데이의 단독에 따르면 27일로 예정됐던 민주당 쿠팡 TF 출범이 다음 달 2일로 미뤄졌습니다. 민주당이 이날부터 5일간 기관 사회장으로 엄수되는 이해찬 전 총리에 대한 장례식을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와 공동 주관하기로 한 만큼 관련 쿠팡 TF 출범 일정을 조정한 것인데요. 쿠팡 TF는 쿠팡의 개인정보 유출 및 산업재해 은폐 의혹 등을 다루기 위해 조직됐습니다. 국회 정무위원회 소속 김남근 민주당 의원을 단장으로 정무위 등 유관 상임위원 10여 명이 합류할 예정이었습니다. 이들은 쿠팡에 대한 국회 국정조사와 별개로 쿠팡 관련 대책을 논의할 계획이었는데요. 쿠팡 TF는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인상 배경으로 쿠팡 문제가 영향이 있었는지 여부 등을 우선 검토할 계획인 것으로 전해집니다. 한 TF 관계자는 머니투데이와의 통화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거론하지는 않았지만 가능성이 제기된 만큼 이에 대한 대책 논의도 이어질 전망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트럼프 대통령은 현지 시각으로 26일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자동차, 목재, 제약을 포함한 모든 상호 관세에 대해 한국에 부과하는 관세를 기존 15%에서 25%로 인상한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메시지가 나온 뒤 정치권에선 다양한 해석이 쏟아지는 가운데 쿠팡이 주된 이유일 수 있다는 해석이 나오기도 했습니다.